취업준비생 분들과 함께 평소에 궁금해하던 업계 동향 그리고 멘토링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규모가 큰 중소기업, 지방 중소기업에서 인력 상황이 대체로 부족하다는 응답을 많이 하셨습니다.
시차 출퇴근제, 무제한 자유휴가제, 그리고 주 4.5일 근무제, 주 1회 자율재택근무가 대표적인 제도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내가 개발자는 아니지만 이런 어떤 어느 정도의 디지털 literacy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지금 정부에서도 하는 모든 사업들 일자리 사업이라고 하는데 23조 원이 넘을 만큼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 코칭은 제가 좀 약간 도전도 많이 하고 일단 해보는 스타일이라서 저도 그런 인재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도전, 열정, 스스로 좀 해보겠다라고 나서시는 분들.
On-demand 서비스는 개인의 일상을 편리하게 해주는 일상 서비스부터 기업의 업무를 편리하게 해주는 전문 서비스로까지 점차 세분화되고 확대되고 있습니다. On-demand 서비스에 대한 조금 깊은 이해도와 약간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조사를 하신다면은 아무래도 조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현재 플랫폼 기업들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서비스가 바뀌고 있는 거는 지금 개인 맞춤형으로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모든 기업들이 대부분 기술력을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문과생들에 대한 IT 계열 산업의 수요가 있는지, 또 문과 학생들은 어떤 역량을 갖추면.
전 산업이 사실 디지털화 돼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간단한 어떤 이 기술 용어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해를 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수준.
또 여러분이 여러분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나같이 힘든 청년, 나보다 더 힘든 청년도 있을 텐데 내가 도울 수 있는 건 뭔가 해서 한번 뭔가라도 해보신다고 하면 거기서 또 기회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한번 참 괜찮은 중소기업 플랫폼 한번 들어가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고자 하는 기업들을 위치 기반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네, 세종 나성동인데요. 우리누리라는 회사가 있네요. 우리누리. 우리누리라는 기업을 딱 검색을 해보니까요.
그리고 채용도 같이 나와요. 근데 채용을 보시면 한 곳의 사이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아이원잡, 뭐 잡코리아 등등 다양한 채용 포탈에 있는 내용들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이번에는요, 조건으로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다양한 조건들이 있는데 이 조건에 맞는 회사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하는 중소기업이 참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채용 포탈을 다 돌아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잡코리아, 그 다음에 아이원잡, 그리고 아까 어디였죠? 이렇게 다양한 곳들의 채용 공고 내용을 한꺼번에 모아서 보일 수 있다는 기능 자체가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세션은요, 제조업으로 저희가 만나볼 텐데요.
새로 입사하시는 여성들이나 청년들이 빠른 시간 내에 고숙련 기술들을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제조업의 스마트화를 통해서 회사의 경쟁력도 높이고 양질의 일자리도 창출하고 있습니다. 좀 서툴고 좀 다르더라도 내 솔직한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뭐 합격 불합격에 대한 거를 뭐 판단하기보다는 이 사람이 어떻게 대처를 할 거냐 그런 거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제는 질문을 하는데.
굉장히 많이 힘들다고는 얘기하지만 좀 의지를 갖고 뭔가 계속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그 인재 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내부 자체적으로 university라는 걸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가르치고 배우는 팀워크를 최대로 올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공감을 나는 캠페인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소한 이런 이벤트들, 좀 말랑말랑한 이런 이벤트들도 하고 있고요.
클라이언트에서 실행시키던 이런 프로그램들도 그냥 클라우드에서 실행시킨다든지 이런 부분으로 추세가 많이 가고 있어요.
더 석사 이상의 지식을 가져야 데이터 관련 직무를 완벽하게 수행을 할 수 있는지, 실제로도 그런 직원분들을 많이 원하시는지 궁금하고요.
저희 회사에는 학부가 아니시고 고졸 DB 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근데 결국은 본인 스스로가 얼만큼 노력하냐가 달려 있는 것 같아요. 본인의 역량과 그 부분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그렇게 이정표를 세우시고 계획을 하신다면 학부 이상도 좋고 뭐 본인이 노력해서 그만큼 퍼포먼스 내신다면 그렇지 않더라도 충분히 실력을 발휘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조급하지 않게 좀 준비하셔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사실 페이나 이런 거보다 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좀 넓고 좀 그런 마음으로 조금 바라보시면 좀 더 멀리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이제 내빈 여러분들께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일자리 확대와 기업, 구직자 간 일자리 매칭 강화 필요를 인식하면서 올바른 방향을 모색해보는 시간을 위해 마련이 되었습니다.
중소기업 중앙회는 청년들이 일하고 싶어하는 기업, 성과를 함께 공유하는 기업, 워라밸이 보장되는 기업들을 찾고 만들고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청년 일자리 매칭 활성화 업무 협약은 중소기업의 성장을 대변하는 중소기업 중앙회와 또 청년 고용을 위한 정책 지원을 하는 저희 세 개 부처가 함께 중소기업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또 청년들의 일자리 미스매칭을 해소하고 중소기업 채용 정보를 공유하고 또 일자리 플랫폼을 활용할 수 있도록.
또한 우수 중소기업들을 청년들이 쉽게 찾고 또 좋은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지난 2월에 참 괜찮은 중소기업 플랫폼을 오픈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이 활용하셔 청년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기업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국 16개 중소벤처기업 진흥공단에 기업 인력 애로센터를 열었습니다.
청년들 그리고 중소기업을 위해서 부처의 역량을 집중을 해가지고 다양한 일자리 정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청년 디지털 일자리 사업, 청년 채용 특별 장려금 등 청년을 고용할 경우에 인센티브를 강화를 하고 있고요. K 디지털 트레이닝 이런 걸 통해서 중소기업에서 실제로 필요로 하는 핵심 실무 인재를 양성을 하는 직업훈련 기회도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